아파트에서 주로 사용하는 피난사다리의 경우에는 대피 공간이 없는 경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한 평상시에 피난사다리 상부 도어를 열면 경보음이 울리니까요. 안심하시고요. 꼭 비상시에만 사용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화재 발생 시 하향식 피난구, 피난사다리 열림 방지 장치를 풀고 비상덮개를 개방합니다. 그리고 고정장치를 꾹 사다리를 잡고 한 발씩 천천히 침착하게 내려가시기 바랍니다. 덮개 개방하고 고정장치 누르고 한 명씩 안전하게 대피하는 것 잊지 마세요. 피난기구 사용은 나와 우리 가족의 안전을 위해 아주 중요합니다. 오늘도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. 안전!